자, 정비례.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정비례, 반비례에 대해서 배우자. 이제 1학년 1학기 마지막을 이제 배우고 있는 거야. 정비례, 반비례. 자, 정비례는 뭐냐면은 여기서 나와 있듯이 x의 값이 막 2배, 3배, 4배 증가를 할 때 y 값도 똑같이 2배, 3배, 4배 증가하게 되면은 걔를 갖다가 정비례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. 만약에 반대로 x의 값이 2배, 3배, 4배 감소하고 있을 때 y의 값도 2배, 3배, 4배 감소한다면은 얘도 똑같이 정비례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. 그러니까 어쨌든 x의 값이 늘어난 것만큼 또 y 값도 그렇게 늘어나면 된다라는 것이지. 근데 만약에 반대로 x의 값이 2배, 3배, 4배 증가하고 있는데 y 값이 지금 2배, 3배, 4배 오히려 감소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걸 갖다가 우리는 반비례라고 하는 거야. 그걸 갖다가 약간 반대로 비례한다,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면 돼. 근데 지금은 우리가 먼저 볼 게 정비례라는 것이야. 그래서 2배, 3배, 4배 증가할 때 y 값도 2배, 3배, 4배 이렇게 증가하면 된다라는 것이고, 그래서 일반적으로 식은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만약에 정비례 관계가 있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y는 ax라고 적어주면 돼. 여기서 a가 0이 되면 안 되는 이유가 x 앞에 있는 계수값이 0이 돼버리면 얘가 다 0이 돼버리잖아. 그거는 이제 정비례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거든. 그래서 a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것이야. 여기서 a는 그냥 일반적인 상수야, 상수. 상수. 그래서 만약에 내가 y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2x라고 적잖아. 그럼 얘는 지금 2배, 4배, 6배 뭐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는 증거야, 얘는. 그지? 근데 거기서 막 0 이렇게 하면은 뭐 0배, 0배, 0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? 그게 무슨 정비례야. 그렇잖아. 그래서 0을 그래서 곱하면 안 되는 것도 있긴 하는 거야. 그래서 자, 그러면 여기서 정비례하는 것을 모두 구해달라라고 하고 있는데, 자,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상수항이 추가되면 정비례가 안 돼, 얘는 그냥. 얘는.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고, 이 반비례 우리 아까 배웠잖아. 반비례. 반비례는 x의 값이 2배, 3배, 4배 증가할 때 y 값이 2배, 3배, 4배 감소하면 된다라고 했잖아. 그래서 이제 얘를 식으로 나타내게 된다면은 y는 x분의 a고 얘 정비례는 y는 ax가 되는 것이야. 그래서 x가 분자에 있으면 정비례, 분모에 있으면 반비례라고 보면 돼. 그러니까 딱 지금 2번 선지가 딱 그렇게 있잖아. 2번에 딱 분모에 있으니까 반비례 땡. 자, 얘는 x가 분자에 있고 앞에 있는 계수값이 분자인 것 뿐인 거야. 아, 분모, 분수, 분수. 그러니까 상관없어, 얘는. 얘는 정비례 맞아. 얘도 마찬가지. x 앞에 있는 계수값 마칠 얘도 되는 거야. 음수값이어도 돼. 얘 되는 거고, 아까 5번은 1번과 같은 이유야. 얘는 정비례 하지는 않아. 그래서 땡. 그래서 얘는 그렇게 안 되는 거고. 자, 넘어가서 2번. 이 말 있지. y가 x에 정비례한다. 이 말이 있으면 우리가 무조건 무조건 뭐를 하냐면 무조건 y를 ax라고 해줘야 돼. 그랬을 때 이 정비례하는 그 그래프 자체가 x가 5일 때 y값 35를 갖는다를 얘기하고 있는 거야. 이거 순서성 배웠잖아. x값을 5 넣어줘 봐봐. 5a는 y값 35 넣어주니까 35가 되는 거야. 그래서 a는 7 같은 게 정답되는 거지. 근데 그랬을 때 이 관계식을 정확히 서술해달라고 했으니까 이 구한 a 값 7을 여기다 넣어주게 되면 y는 7x 같은 게 정답 되는 거지. 그치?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서 3번. 3번을 용량이 80리터인 짜리에다가 매분 5리터씩 넣겠대. 야, 근데 봐봐. 이거는 매분이라고 하는 것은 1분인 거잖아. 1분당 얼마큼 쌓이니라고 한다면 5리터씩 쌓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2분에는 10리터, 뭐 이거 쓸 수 있어. 여기 5, 10, 여기 15, 20, 뭐 25 쭉쭉쭉 나가서 16일 때를 구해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16일 때 얼마 나오냐. 근데 16일 때 80 나오겠네. 80. 그지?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관계식을 세워달라라고 하고 있다면 y는 5x 같은 게 되겠지. 5x. 여기다 x 값에 1 넣어주면 나오고 2, 3, 4 이렇게 넣으면 이런 함수 값들을 갖고 있는 거니까. 자, 그랬을 때 얘가 뭐 구해달라고 하냐면 12분 후에 물통 안에 있는 물의 양을 구해달래. 그 말인즉슨 x가 12냐 y가 10이냐라고 묻는다면은 x의 값이 지금 시간이라고 나와 있고 y의 값은 물의 양을 y리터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12분 후라고 있기 때문에 얘는 x 값에다가 12를 넣어야 돼. 그래서 여기다가 x 값에 12를 넣어주게 되면은 물의 양 60리터 같은 게 정답된다라고 얘기해주면 되는 거겠지.